오늘은 키리코 레전드 하이라이트 특집. 핵심은 바티 키리코입니다. 설명 필요 없습니다. 직접 보십시오. 미쳤습니다. 메인 내용은 2분부터 바로 보시죠. 밥 조심, 밥 조심, 밥 잡으라. 밥 몇 등신이야? 대가리 왜 이리 작노 이거? 10등신이가. 얘가 핵쟁이라는데요. 씨발 뭐지 이거? 무슨 일이고? 진짠갑다. 예. 핵이네. 오버워치2는 핵 좀 잘 막아보자. 벌써 핵이 뚫렸네.
단판 키리코 빼주세요. 듣지 않고 이기면 킬당 3,000원 콜.
알겠습니다 형님, 해볼게요. 야, 어떻게 오버워치 아이디가 준족지고. 족지형 이거 잘 봅시다. 옆으로 한번 돌아야겠다.
천천히 하죠.
키리코 차이. 와! <laughs> 체력 없는 시그마 딱 살려주고 잉?
겐지 개피.
헤라피!
겐지 개피 진짜.
와, 진짜 너무 좋다. 잘맞지 잘맞지? 잡아주고 이 잡아주고 이. 와, 키리코. 키리코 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 캐릭터가. 30대라면서요. 나도 30대인데 키리코랑 소개팅 한번 할까? 안 되겠는데.
누가 먹는
광안리 던킨 도나스에서 한번 소개팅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는데요.
어디요?
키리코 도나스 좋아한다며. 도나스 먹고 갈래? 23kill 7death. 예.
최지연님 슈퍼챗.
쇽쇽쇽쇽쇽쇽쇽. 뭔 소리고 씨. 와, 존나 따라오네. 와, 겐지 아이디 만든 거 보소. 욕할라 했는데 멈칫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셀프 패드립. 여도 못 추려요. 아, 씨발. 와, 1+1. 와, 키리코 진짜 존나 재밌다. <laughs> 어! 잘못 탔다, 잘못 탔다. 살려주세요. 어디 탈 데가 없어요. <laughs> 생존력 지린다. 와, 여우길. 쓱싹 쓱싹. 와, 공속 보세요. 씨발, 토 나온다. 미쳤다 진짜. 이걸 어떻게 막나요? 용사 98인데. 찐인가요? 야, 찐이라는데? 로 진짠 거 같은데. 우리 윈선 임종이다.
나이스. 와, 키리코 왜 이렇게 잘하냐? 하하, 이걸 살려?
와, 와, 그래 바티, 야, 바티 킬코라니까. 오, 무적 두 개잖아 이거.
뭐야.
다른 힐러였으면 죽었어요.
하나 피해리고 하나 짤?
오, 나이스 불사.
상대 두 명 없어.
살았고요. 와, 지립니다. 자리야 진짜 할 필요가 없다. 자리야 존나 빡치겠다. 야, 982형 맞다 이거. 야, 방금 빙벽 이거 982형이다. 982형 아니면 저거 못 가는 빙벽이에요.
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 와, 982 형 미쳤다. 살렸어요 982 형. 지렸다 구슬.
그다음 하나 볼게.
아오 겐지컷.
포인트 하나.
힐 바로 풀어주고요. 와, 존나 재밌다. 밀었습니다. 아니 힐량 봐봐. 8000 넣었습니다. 8000.
쪽 힐러 둘 힐량 합친 거랑 우리 키리코 힐량 똑같네.
진짜 개사기입니다. 와, 또 카운터침. 자리야 고인 만들었다 진짜. 간만에 댈러스 퓨얼 소속 에디슨 동생 방송 봤는데 거기도 바티 키리코가 나오더라고요. 플레이 장면 좀 보시죠.
이거 좀 그렇지 않니?
와, 개 잘하네. 나보단 아니지만.
이만큼 오는 건 좀 선 넘었지. 루시 반피. 오!
와,
아니 내가 그래 그래서 가봤잖아.
벽 자리야가 쏘좀 물어요.
이게 몸샷이거든 이게.
구슬으로 케어. 2차 불사장치.
뭐 두 개 있으면 무적이야?
바티 키리코 미쳤다 진짜. 자, 이겨봅시다. 좆대. 와! 우와!
아 씨발 이거 뭐야?
<laughs> 폭주기관차가 이 미친 새끼 아이디 구해서 온 것 같은데.
아 여기 그 위에 다 있어요.
뭐야 진짜. 술차 빨고 하나 게임. 뽕했나 임마 이거.
난 계속 배치만 먹으면.
와, 이 새끼 돌아. <laughs> 아니, 미쳤나봐 진짜. 아니 폭주기관차를 굴림보님도 안다니깐요. 굴림보님 오버워치 하시길래 오버워치 영상에 댓글 달았는데 폭주기관차 잘 보고 있다더라고. 신기하다 신기해.
라인 또
아! 견널지를 보고 있었다.
라인 공 빠졌어요.
어?
라인 볼래요 라인?
쌍놈 새끼야. 뭔 잡기술임이 지랄하고 있네. <laughs> 지렸다.
꽈추형 오버워치도 잘하노.
아니 꽈추형이 나르면 저보고 계속 꽈추형이랑 진짜 다른데 정상순 인증할 것 같은데. 가우링스타! 밤하늘의 뿔! 위도우 메르시, 위도우 메르시. 와, 방구석에서 게임 좀 그만해라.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? 그렇게 살다 20대에 아무 스펙 없고 그냥 지나간다. 응, 30대야 이 새끼야. 고맙다 20대로 봐줘서. 스펙 나 없긴 한데 근데 컴알 2급 토익 쳐본 적 없음. 갑자기 우울해지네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 스펙 아닙니까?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. 비벼! 아, 좆된다. 할 수 있다 이거 진짜. 존나 비벼라. 들어가라! 끝도 없이 비벼라! <laughs> 야, 키리코 존나 사기네. 집에서 그냥 바로 순간이동 나오네. 나 아직 몰라, 아직 몰라요. 둠피는 좀만 기다려주세요. 나이스, 한번 봐봐. 화물 뒤에 숨어!
와, <laughs> 와, 14기다 이거. 이걸 막네. 여우가 우는 소리라고 하네요.
아, 1분이나 남았네.
<laughs> 와, 저 노래 존나 오래됐는데. 학살이네. 아, 좆됐다 이번 판. 와, 알아보신다.
예, 삐라님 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학살이 형 어떻게 된 거야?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한약 잘못 먹었나? 목소리 왜 이래? 구슬! 다 살렸다. 와, 이걸 막네. 바티스트 무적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부술 게 없어. 그냥 지속시간 동안 무적이야. 옹겐지 온다. 와, 일부러 질문자 맡겼는데도 못 잡음. 와, 키리코 진짜 너프 각인데요. 1대 필 버려! <laughs> 아, 이런 건 좀 어쩔 수가 없어. 나라도 살아야지. 여우길! 와. 아, 감사합니다. 버터나님, UDI님 고마워요. 5시간 승률 76%. 진짜 미쳤다. 다음 목표는 마스터 갈게요. 너프 되기 전에 빨리 꿀 빠세요 여러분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눌렀어?